네, 안녕하세요. 블랙핑크의 지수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블랙핑크의 제니입니다. 안녕하세요. 블랙핑크의 리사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블랙핑크 로제입니다. 저희 오늘 다 같이 커플, 커플로, 예! <laughs> 목소리 듣고 싶어요. 저희, 와.
다 같이 손 머리 위로 올려서 박수 쳐주시면은 저희가 더 열심히 부르게, 부르도록 하겠습니다. 네, 바로 저렇게입니다.
우와! 우와, 이게 뭔가 파도처럼 이렇게 가는데요.
네, 먼저 저희 Stay라는 곡 먼저 들려드릴 테니까 재밌게 들어주세요. Music cue.
날 당연하게 생각하는 너지만 그게 너다워.
이만 사랑해.
사실은 난 더 바라는 게 없어. 이제 심장에 뛰긴 하는 건지 무감각해. 그래 사람들과의 억지스러운 한마디보다 너와의 어색한 침묵이 차라리 좋아. So stay. 그게 어디가 될것 말야. 가끔 어둠이 올 때면 I feel fire. 거짓 같은 세상 속 유일한 truth is you. This a letter from me to you.
아, 진짜.
완전 감동. 목소리 너무 좋으신 거 아니에요? 뭔가 다 가수 하셔야 될 것 같아요. 목소리 너무 좋아서 진짜 눈물 날 뻔했어요. 사랑이 오늘 밤을 태워버리게. 불이 난다, 불이 나. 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 오빠, 오빠.
근데 제니야, 언니들이 서운하대.
맞아요.
제니가 언니들한테 한번 쏴주세요. 제니야, 시작.
자, 야야야야야야야야야.
야야야야야야야야.
언니? 언니? 진짜 마지막에 어, 다들 너무 신나서 저도 같이 너무 들떴어요. 그래서 노래를 잘 불렀는지 잘 모르겠지만 다들 신나셨나요? 아. 진짜 오늘 저희 진짜 첫 번째 대학 축제인데 저희 진짜 긴장했는데 너무 호응이 좋아서 와, 감사합니다. 다음은 저희 스테이라는 곡 들려드릴 건데요. 이렇게 다 아세요? 저희 노래.
아시는 분들은 많이 크게 이렇게 따라해 주세요. 사비 부분에서.
박수도 많이 쳐주세요. 우리 리사가 한국말 진짜 잘해요. 말을 잘 안 하는데.
리사가 명지대로 삼행시 해줘야겠다.
가자.
다 같이 해주세요.
다 같이 해주세요.
시작.
명! 명지대 오면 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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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수 언니랑 꼭 와야 돼요. 지수 언니랑 꼭 와야 돼요. 하나, 둘, 셋, 넷!
빨리, 빨리 대답해.
아. 대박 날 거니까요. 대박 날 거니까요.
다들 그 재밌게 잘 괜찮나요 저희? 괜찮나요 저희?
저희 너무 긴장해가지고 전 진짜 아침부터 막 너무 긴장돼서.
라스트 나온 거를 저도 살짝 봤어요.
네, 예.
어떻습니까? 다른 예능 나갔다고 봅니다.
아, 여기만한 곳이 없어요.
히트였어요?
여기 지지예요. 여기 지지예요.
런닝맨도 제가 봤어요.
네.
윤호님도 못 살린 게 지수가 아니었나.
아니 재밌었는데? 거의 짱인데? 아니 재밌었는데? 거의 짱인데?
아, 이거.
저거 지금 할 수 있어요? 저거 그럼 제로?
아, 못합니다, 저.
가야지.
왜요? 아,
선생님이 작업해 주신 거예요. 선생님이 작업해 주신 거예요. 사실 어떤 해외 영화에 나오는 사실 어떤 해외 영화에 나오는
이거 이거 어때요, 손 왜? 한잔 하자고?
느낌 안 나.
모아서 모아서
이번에 포인트 안무도 많이 넣었어요.
혹시 영상
이번에 포인트 안무도 많이 넣었어요.
혹시 영상 영상님께서
어디 어디 보면 포인트 뭐 어디 어디 보면 포인트 뭐
영상님께서
손키스 부분
이게 이게
하셨는데
아 원래 저희 아 나 얘기하고 할게요. 어? 아 원래 저희 아 나 얘기하고 할게요. 아 나 얘기하고 할게요.
이제 랜덤 플레이 댄스를 할 텐데요. <laughs> 이게 좀 지난번에 성공했나요?
실패했죠.
아, 지난번에 랜덤 플레이 댄스 실패했죠.
아 맞다. 아 맞다.
새끼 야식 추가.
삼시세끼 다 먹네.
할 수 있어요.
블랙핑크 아닙니까? 가장 지금 핫한 핑크, 어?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요.
핑크, 어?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요.
아 저희가
아니 여기 화이팅 하잖아요.
손 대세요, 갖다 대세요.
하나, 둘, 셋.
어, 어.
어. 그러니까 제니.
아니 그냥 저희는 저는 동선을 넓게 산 것뿐이에요.
그래서 이렇게, 그래서 이렇게 하고 로제가 저쪽에 있었어요.
어.
그럼 여기 좀 되지?
응? 음, 무슨 말이야?
그냥 언니가 먼저 이거 여기 오면 되지?
진짜 이상하네. 진짜 이상하네. 여러분의 판단에 맡깁니다. 여러분의 판단에 맡깁니다. 제보해주세요.
저, 아, 예.
선물 건강에 좋아.
자.
일 일 떡, 일 떡, 일 떡, 일 떡.
뭐 하는 거야, 지금?
응? 응?
내 심장이 빠르게 뛰잖아. 빠르게 뛰잖아.
아니 원래 이래요.
이거 안 되겠다.
자, 저기.
야, 이건, 이건 진짜 심하지 않냐?
원래 이런데?
야, 이건 심하지 않냐?
원래 이런데?
야, 이건.
제니랑 역시나 로제, 리사는 손댈 데가 없어요.
티가 안 나요.
혹시나 틀렸다 그래도 진짜 프로입니다. 팬분들은 그걸 모르거든요.
왠 줄 아세요?
왜요?
제 자리를 뺏어 섰기 때문이에요. 진짜 제가 설 곳이 없어요. 아, 이거 못하겠어요. 못하겠어요. 저도 하려 했어요.
왜? 왜요?
음성 변조해서도 막 보낸다고.
아, 맞아요.
이러면서.
종류가 블랙핑크 스타 아니에요? 이렇게. 진짜. 종류가 블랙핑크 스타 아니에요? 야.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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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또니코니 일일 일식 치킨으로 일일 일식. 사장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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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장님 오셨군요, 사장님.
내려주셔야 수준이. 하시면 저희랑 같은 급이죠.
어.
땡겨.
예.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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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예고편으로 써주세요.
모자도 갖다 줄까, 모자.
기가 막히는 춤 진짜 잘 춘다.
진짜다.
진짜 소름 돋았어요.
예.
예?
깜짝 놀랐다.
뭐 하는 거야?
진짜다.
진짜 소름 돋았어요.
예.
예?
깜짝 놀랐다.
뭐?
얼쑤! 얼쑤!
역시!
얼쑤!
맞지? 맞지? 이게 걸스 힙합이야!
이게 로제 앞에서 걸스 힙합 춤의 맛이지? 아, 좋아요. 아, 좋아요. 역시 리사야. 역시 모두가 다.
One, two, three, 시작이야. 절대 뒤돌아보진 않을 거니까.
너무 아름다워 널 잊을 수 없어. 그렇겠지 알지 나를 어제도 이 밤에도 이렇게 너를 원해.
Yeah, 못하는 거 원치 않아. 맘을 원해 난 넌 심장을 도려내 보여봐.
날 잊을 수가 없다면 향한 이 마음 없어요. 내 심장이 빠르게 뛰잖아. 점점 가까이 들리잖아.
바라바라바라밤. 엄마 매일 내게 말했어. 언제나 남자 조심하라고.
말이 꼭 맞을지도 몰라. 널 보면 내 맘이 뜨겁게 달아오. 멈출 수 없는 이 떨림은 불을 너란 세상에 다 던지고 싶어.
Look at me, look at me now. 이렇게 넌 나를 태우고 있잖아.
On fire.
Now burn, baby, burn.
불장난.
My love is on fire. So don't play with me, boy. They got him black. They got him black.
다 불길 속으로 던지고 싶어. My love is on fire. My love is on